밖에 만약에 비가 점점 많이 오면?
아니야, 근데 원래 강수 확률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서 안 올 줄 알았는데.
오빠 이거 링티 제로 먹어볼래?
그렇게 막 고바이가 아니라.
아니, 네가 나 준 링티 칼로리 있으면 그냥 다시 가져가. 나 안 먹어, 그럼.
엄마 오빠 좀 세게 때려줬어.
재수 없다. 그래서 일부러 먹으라고 하고.
여기 칼로리 표시돼 있니? 얼마?
이거 제로 먹어볼래? 입 안 대고?
아니?
어, 재수 없어 진짜.
아니, 지금 움직이면서 왜 먹으래? 가서 먹어야 돼.
제로인데 제로?
아, 오백 밀리리터에 사십 칼로리밖에 안 되네.
벌써 힘든데? 여기는 지금 아차산이고 오빠 화장실 간 거 기다리고 있는데 원래 여기 입구 매점에서 물 살 수 있나 봐요, 얼음물을. 근데 매점이 운영을 중지했어요. 다행히 요새 링티가 궁금해서 링티 마시고 있는데 링티 제로가 그래도 한 삼백 밀리리터 남아있습니다.
안 열기도 하나 보네. 당분간 안 여는 것 같은데?
이제 한 이 분 올라오지 않았어? 그럼 한 1시간 더 올라가야 되잖아.
아니야. 십 분 올라왔지 무슨 이 분이야. 십 분 올라왔지. 아, 이렇게 요만큼 올라온 거?
입구가, 입구가 이점오인데.
아니, 나 주차장에서 걸은 것도 걸은 거지.
힘들어. 엄마 한 오 분 올라가면 끝나는 거지? 이들도.
여기가 이렇게 고바이잖아, 다.
응.
이게 무슨 고바이야.
헐, 나는 왜 산만 봤지 저기가 안 들어.
저 아차산 가서 사진 찍어줘. 진설한테 인증해야지.
멋있다.
배추김치, 양념새우젓, 청양고추 하나 딱 얹어서 먹으면 돼.
오빠가 물 좀 갖다 주면 안 돼?
저기 새우젓 뭐 갖다 놓고 먹어. 우린이랑 나랑 이거 먹으면 돼. 네 앞에 못 먹고 먹어. 아, 식감 너무 좋다.
시원하다, 그치?
아우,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위, 위통 먹고 싶어. 위도.
배 이렇게 홀로동해.
아, 힘들어. <clears throat> 물 좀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두 시인데 사촌 오빠가 조카랑 놀러 온대요. 그래서 네 시쯤에 온다고 해서 자려고요. 자야 될 것 같아요. 좀 잠 못 자서 눈 침침한 거 알아요? 지금 눈 침침해요. 저는 지금 마스크팩을 해줬고요. 이 마스크팩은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더마토리 프로 히알샷 같은 라인의 마스크팩이에요. 다들 아시겠지만 <laughs> 이 앰플 마켓 언제 하냐는 문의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마켓 공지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셨던 더마토리 프로 히알샷 물광 앰플 삼 차 마켓 공지가 왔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더마토리 프로 히알샷 물광 앰플은 저분자 히알루론산이라서 피부 깊숙이 수분 보충해주기에 좋은 제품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수분 앰플 중에서는 저한테 인생 앰플이라서 진짜 몇십 번을 추천을 한 것 같고, 저희 구독자님들이 써봤을 때 후기가 가장 좋았던 제품이라서 이 제품은 계속 재진행 마켓을 하고 있어요. 저번 마켓은 일월 달에 했었는데 그 다음 마켓을 원래는 가을쯤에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진행 요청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조금 더 빠르게 영상 올리고 바로 내일이니까 칠월 중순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번처럼 또 만 구천구백 원에 준비를 했는데 사실 이 제품은 설명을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제가 영상에 너무 많이 노출하고 추천하고 진짜 인생템이다, 뭐 이번 연도에 제일 잘 썼다, 상반기에 잘 썼다, 하반기에 잘 썼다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해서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미 이런 내용 다 필요 없이 그냥 요 마켓을 기다리셨을 거예요. 그치만 아직 안 써본 분들이 있으니까 설명을 해보자면 그냥 이 가격대에 이만한 수분 앰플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번 마켓 후기도 찾아보니까 역시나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어, 리뷰가 거의 삼천 개 가까이 되는데 리뷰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저 그거 보고 얼마나 뿌듯한지 알아요?
제가 지금까지 마켓했던 제품 중에서는 솔직히 후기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해요. 지성인 제가 여름에 발라도 너무 무겁지도 너무 가볍지도 않은, 선크림 전에 하나만 발라도 수분이 충족될 정도로 묽지만 되게 짱짱한 수분 앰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건성 피부는 말할 것도 없이 인생 앰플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이런저런 플랫폼 할인에도 이렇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게 뭔가 약간 제 마켓에서 살 수 있는 정말 좋은 구성이라 생각을 하고요. 이 앰플 하나를 구입하면 제가 예전부터 정말 많이 추천했던 같은 라인의 마스크팩 시카나 수분 랜덤으로 해서 세 장을 드리고, 요거 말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좀 비싼 팩이 있어요. 제가 이것도 영상에서 진짜 많이 추천했던 시카 징크덤 마스크팩이 있는데요. 마스크팩 총 네 장을 드리고, 더마토리 수분 라인을 전부 다 사용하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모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는 수분을 동결 건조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게 단가가 되게 높아서 원래는 구성에 하나만 낄 수가 있었는데 제가 세 번째니까 진짜 껴줘라 껴줘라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요 동결 건조를 두 개나 가져왔습니다. 이 동결 건조는요, 아침에 바르기보다는 좀 집에 있을 때나 아니면 잠들기 전에 좀 수분을 집중적으로 보충하고 싶을 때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수분 때문에 피부 고민이 생길 때 있잖아요. 여러 고민이 있죠? 그럴 때 이걸 쓰면은 진짜 깊은 곳까지 수분이 닿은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집중 수분 관리에 주로 사용을 하고요. 사용법은요, 그냥 손바닥에 놓고서 앰플을 떨어뜨리세요. 저는 지금 잠들 거라서 바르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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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녹거든요. 여러분 진짜 동결 건조한 게 되게 비싸서 이번에 완전 최고의 구성이에요. 제가 저번에 만 개를 준비했을 때 하루 만에 전부 다 품절이 돼서 이번에도 삼 일 정도 진행을 하지만 필요하신 분들은 꼭 오픈 시간에 구입하시는 게 가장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열두 시에 여는데 한 시 반 이전에 구입하시면 당일 발송이 돼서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동결 건조한 거는요, 단독으로 발랐을 때보다 약간 더 끈적임이 있어서 저는 꼭 저녁 수분 케어용으로 추천을 하고요. 선착순 이벤트도 준비를 했는데요. 구입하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천 명, 아마 일 분 안에 천 분이 카운팅이 될 것 같은데 저번에 많이 불편하셨던 이유가 선착순으로 구입하려는데 가격이 안 바뀌어서 약간의 로딩 때문에 불편함을 겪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가격이 바뀐 뒤에 구입하시는 분들부터 카운팅을 할 거고요. 정각이어도 가격이 안 바뀌었어도 진짜 조금 한, 한 이십 초만 더 기다리시면은 이렇게 바뀝니다. 휴대용 물광 앰플 십 밀리리터를 두 개를 드릴 거예요. 그럼 한 개를 사면 만 구천구백 원에다가 마스크팩 네 장 끼고 동결건조 두 개 끼고 휴대용 물광 앰플 두 개까지 끼면은 진짜 여러분 개이득 최고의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번처럼 세 개 이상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요 수분크림 백 밀리리터를 드릴 건데요. 요거는 바르면 꽤 가벼운 느낌인데 가벼움에 비해서 수분이 깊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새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나 아니면 좀 가을 겨울에 쓸 그런 수분 라인을 필요해 했던 분들은 이번에 꼭 세 개를 구입하셔서 요거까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전 잘 거니까 좀 듬뿍 바르고요. 또 한정 수량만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하루 안에 품절이 될 것 같아요. 내일 열두 시부터 여니까 꼭 점심시간을 활용을 하셔서 구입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가장 편하게 구입할 수 있는 스토어팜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네이버 페이 이런 거 모으신 분들은 그거 쓰면은 할인 최고잖아요. 잘래요 여러분 이제. 요새 제가 집 관리를 안 해서 요리 안 한 지도 진짜 오래됐고 줄 다 떨어지고 수리해야 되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제가 생수를 진짜 안 좋아해서 보리차로 주로 먹기는 하는데 뭔가 오빠가 티비에 링티라는 게 나온다고 그걸 먹어보라는 거예요. 근데 링티가 진짜 비싸요. 몇 개 사지도 않았는데 막 십만 원 넘을 정도로 너무 비싼데 이번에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되게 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수분 보충이 되는 건가 싶어서 그냥 제로니까 먹고 있기는 한데 가루는 좀 괜히 산 것 같아요. 피부 수분 케어 열심히 하는 것처럼 먹는 수분 케어도 잘해야 되는데 그래도 하루에 일 리터는 마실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어요. 저는 생수가 왜 이렇게 맛없는지 모르겠어요. 이 컵 되게 이쁘죠? 이거 자라 건데 자라 홈 들어가면 이런 예쁜 컵 만 원이면 사거든요. 강추티비. 음. 음. 제가 이사를 하면서 자취를 하거나 아니면 다음 이사를 하면은 꼭 템퍼 매트리스를 사야지 했거든요. 이게 견적을 내니까 진짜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백화점에서 안 사고 <laughs> 이게 모션 베드를 사려고 하면은 매트리스도 사야 되고 모션을 할 수 있는 기계까지 사를 이렇게 두 개를 사야 돼요. 그리고 원래는 이 머리 위에 받침대가 있어요. 침대 헤드? 그것까지 사야 되는데 저는 헤드를 안 사고 이거를 각자 네이버에 쳐서 제일 최저가를 찾아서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되게 비싸게 샀는데 제가 사봤던 침대 중에 제일 비쌌죠. 왜냐면 제가 한 이 년 내내 썼던 매트리스가 에이스에서 샀던 딱 백십만 원? 백만 원쯤에 샀던 건데 그거보다 훨씬 더 비싸니까 그래서 되게 좋을 거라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laughs> 잘 모르겠어요. 뭔가 푹신한 느낌이라 그런지 가끔 허리가 더 아픈 것 같고 뭐 이것 때문에 잠이 더 잘 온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뭔가 다리를 위로 더 올릴 수 있는 그거? 딱 그거 하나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어쨌든 눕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누워서. Hey mom, come, come on. 어제 너무 푹 잔 것 같아요. 어제 조카도 오고 사촌 오빠도 오고 그래서 말하고 다시 자고 일어났더니 일요일 아침이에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업로드 해야 돼서 제가 엘에이를 다녀온 지가 지금 두 달이 됐는데 그 편집을 안 했어요. 진짜 미친 거지. 그래서 편집하려고 키고 있습니다. 이거 해야지 태국 다녀온 것도 할 것 같아요. 이게 한 시간인데 할 수 있으려나? 이때 진짜 참 좋았는데. 근데 제가 이제 여행 다녀오고서 이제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때 보니까 얼굴이 터질라고 하네. <laughs> 할 수 있겠죠? 요새 제가 글루콤을 엄청 추천했잖아요. 근데 글루콤이 업그레이드 버전이 나왔다고 디엠으로 구독자님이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그때 샀는데, 그래서 이거 먹었던 흔적이 있네요. 가끔 너무 힘들 때가 있을 땐 약을 먹어야 돼요. 음. 배가 별로 안 고팠는데 엘에이 브이로그 보는데 제가 솥밥 해먹는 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것도 심지어 버섯솥밥. 근데 제가 요새 요리를 하도 안 해서 냉장고에 남은 버섯이 있거든요. 그래서 밥 해먹으려고요. 갑자기 일요일이니까. 현지 요거 이걸 내가 씻었었나? 씻었으니까 물기가 너무 많은데? 와, 무슨 미역국이야? 소고기?
소고기 들, 소, 소고기 들깨 미역국.
황태? 소고기 들깨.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치?
감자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거의 다 당근 나온 거야?
아무것도 아니었지. 약간 갈변하는 거지. 금방 갈면 먹어봐. 감자 백 퍼센트야 다.
이렇게 하는 거 없이 바쁜 느낌이 있죠. 지금은 씻고 머리 빗고, 아니 머리를 말리고 머리를 빗고 지금 한 십 분 뒤에 만나야 돼서 빨리 초스피드 메이크업을 해야겠어요. 우선 전 머리 말릴 때 팩을 꾸준히 해주는데 어, 여기 여드름 났네? 확실히 얼굴에 좀 제가 베갯잎 따느라고 베갯잎 없는 상태로 잤거든요. 그래서 여기 막 뭐가 나는 거예요. 뭔지 아시죠? 막 우둘두둘한 그런 거? 근데 아이소이 응급 진정 팩이랑 세럼 쓰면은 진짜 싹 들어가요. 일단은 더마토리 앰플. 저는 보통 이렇게 한 스포이드만 바르고요. 겨울에는 두 번 정도 바릅니다. 이만큼 촉촉한 앰플이 있나? 두드려줍니다. 피부에 싹 스며들었어요. 끈적임도 없고요. 깔끔한 느낌? 선크림은 맨날 쓰는 식물나라 선젤. 이게 그 뭐지? 잘 쓰던 거 뭐죠? 독도. 독도 선크림? 아닌데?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것보다 조금 더 가벼워요. 그래서 막 바르기 되게 좋은 느낌? 목까지. 오늘은 저희 동네 맛집 짬뽕집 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사실 어제도 영상을 계속 찍고 싶었는데 제가 <laughs> 어제 점심에 먹은 걸 체한 거예요. 그래서 아, 원래 어제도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하, 너무 힘들어서 영상을 못 올렸어요. 뭔가 그 체한 게 어떤 느낌이냐면 막 많이 먹은 건 아니라서 어디가 아프다 이런 느낌보다는 토할 것 같은 거예요. 울렁거리는? 근데 진짜 토는 하기 싫어서 하, 결국에는 일찍 누웠습니다. 그리고 뭐 목은 항상 수분 톤업 선크림을 바르고 이거 팔오사 힐리밀리. 이게 목을 한번 밝게 하면은 무슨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훨씬 더 자연스럽고 목도 안 타고 약간 제가 메이크업 하고서 꼭 하는 작업입니다. 이런 것도 이제 스파츌라로 쓰면 훨씬 좋아요. 그 다들 파넬 쿠션 잘 쓰나요? 갑자기 궁금. 이게 진짜 진짜 잘 나왔어요. 안 되겠다. 저 빨리 메이크업하고 돌아올게요. 이것만 바르고 원래 이십삼 호로 쓰거든요. 근데 이십일 호밖에 안 보여서 이십일 호 쓰고 눈썹만 그려야겠다. 메이크업을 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뿅! 저는 완전 <laughs> 바빠요. 저 이제 부동산 계약하러 가야 돼요. 저 비밀인데 사무실 옮길 거거든요. 그래서 동네로 사무실을 옮기려고 괜찮은 데를 찾았어요. 지금 십 분 뒤에 만나야 돼서 갑니다. 요 저의 중요한 게 다 들어있는 파일이에요. 고고! 태호 일 시키고 나만 맥주 먹으니까 좀 그러네.
네.
밥도 안 먹었겠다, 엄마?
냉면 먹었어, 냉면.
아빠 그거 가능하대?
해 먹는 거야? 좀 치고 해 먹어. 엄마는 일단 십오 일 날 맞아야 돼. 비타민 디 주사를. 근데 거기 안 가려고 여기서 좀 맞으려고 그랬거든, 오늘.
응.
아휴, 그래서 병원에, 병원에 꼬신 거지 뭐야.
맛있겠다.
오늘 그냥 폭식하는 날.
아, 아, 힘들어. 저는 지금 집에 와서 물로 씻었고, 어, 밖에 날씨가 괜찮아서 좀 씻은 건데도 엄청 덥네요. 엄청 더워요. 저 지금 아무것도 안 발랐거든요. 제 바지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코스트코에서 산 건데 이런 바지를 뭐라고 하지? 약간 찰랑찰랑거리면서 여름에 단독으로 입으면 되게 시원한 소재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이 앰플을 바르면서 저희 마켓을 한 번 더 홍보를 하겠습니다. 이 앰플에는 세라마이드랑 판테놀까지 들어있어서 수분 장벽 지키기에 정말 좋고요. 이번에 진짜 또 진짜 얼마 만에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반년 만에 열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저한테 질문 주셨던 분들, 요거 언제 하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꼭 내일 오후 열두 시부터 열리니까 한 시 반 이전에 구입하셔서 빠르면 다음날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할게요. 그리고 이번에 또 작은 리뷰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인스타그램으로 제품 받으신 후에 이 해시태그와 함께 인증을 해주시면 총 서른 분께 이번에 더마토리 수분 라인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이 있거든요. 클렌저랑 톤업 선크림 두 가지 세트로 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이 더마토리 수분 라인이 너무 잘 맞으셨던 분들은 가볍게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바를게요. 사실 이 앰플은 뭐 데일리로 바르기도 정말 좋긴 하지만 앞으로 점점 건조해지면 요만한 제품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앰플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촉촉하게 마무리를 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은 밤에 좀 바쁘게 일도 하고 편집도 할 거예요.
제 뿌리가 진짜 빨리 자라요. 보통 사람이 일 년에 머리가 십 센티미터가 긴데요. 근데 저는 한 이십 센티미터.